마을회관에 주차할 데 있네. 강원도 정선에 있는 민둥산역
뭐야?
주변 동네 한바퀴 찍으러 나왔습니다. 여기 근데 생각외로 엄청나게 시골은 아닌가 봐.
내가 가려는 식당이 여기 근처인데?
그래? 맛있는 냄새 나긴 나는데 어디?
중국집 냄새. 여기 금강반점 여기 유명. 여기가 저기 여기네 저기.
억새 마을이네. 저기가 여기네. 저 위에가.
컴포즈 여기 있네. 저기 중국집 냄새. 짜장면 짜장면 맛있겠다.
중국집 냄새 좋네. 중국집 냄새 완전 좋은데?
메뉴 바꿀 수도 있겠는데?
<laughs> 냄새.
냄새가 완전 짱이네.
철판이 여기 있는데 쭈꾸미?
아니야, 82 식당이야.
그래?
82 식당 바로 여기 어딘데?
여기 민둥산역. 와.
저기 한번 역 한번 찍어보자. 옛날 역인데 완전.
여기 오일장 타네. 민둥산 오일장. 와, 발음도 안 돼. 민둥산 오일장 하나 보네. 잠깐, 잠깐, 여기.
사진도 하나 찍을까?
15일까지네, 뭐.
다음 달.
충분하네.
그러니까 어쨌든 빨리 와서 보면 좋지. 행사장도 있고 와서 억새 많이 보고 가세요. 은빛 축제. 갑시다. 전국 5대 군락지. 맞아. 여기 5대가 그러던데. 이야. 진짜 몸 힘이 이 정도 되나 보다. 민둥산 억새마을이구나. 억새마을.
왜 다리가 풀렸어?
좀 풀렸어. 산에 1000m 넘는 산 갔다 왔는데 풀리지. 그러면 여기 원래 높았나?
여기 원래 산에 있는 역인가 봐.
차가 올라오는데? 아, 이렇게 올라온 데가 있구나.
엄청 긴데.
아이고, 아이고. 왜
여기래.
힘이 빠졌어. 와,
여기 사진 찍으라고 해놨네.
바위가 엄청 큰데? 아, 원래 증산역이었네.
개명했어?
증산역. 무연탄 실크 막 그랬었는데. 아, 여기 있구나. 청량리. 청량리 가는 게 다 있네.
여기 화장실도 있는데?
갔다 와. 마지막 여기. 마지막에도 있고. 정선 여행 여기 있네. 하나 가져가 보자. 억새 축제. 아,
야, 이쪽에 있으면 안 돼.
여기가 이제 관광객들 좀 오니까 식당이나 이런 게 여기 다 있네.
어, 잘 돼 있네.
앞쪽에 편의점도 있고.
깔끔하게.
저기 금룡반점 아까 나왔었어. 저기 맛있다고 뭐.
맛집에서. 냄새가,
냄새가 너무 그냥 확 배가 고파 그런가? 좀 역시 좀 짜장면은 김밥집도 힙한데 요즘에.
냄새가 맛있는 냄새야.
버스 터미널 있고. 아, 건물이 다 크진 않구나. 모텔들도 이렇게 서울 같은 데만 몇 층인데 여기 2층이네 다.
1, 2층이야, 그냥.
더 지어봤자 뭐.
저쪽에서 오이장도 하나 보구만. 아까 나온 데서.
월장터 컴포즈 있고. 오,
아이고.
콜밴돌기. 그치, 시골은 무조건 콜택시지 뭐.
아메리카노 1,500원.
좀 이따 갈 때 하나씩 먹고 사가지고 갑시다. 안 졸게 밥 먹고. 한번 크다. 먹을 수 있는 안에서.
테이크아웃뿐만이 아니고.
가수 누가 오나 본데? 추천 가수.
모르네요.
윤태화 뭐. 내가 알기로는 저기네.
어.
또 불 꺼져 있는 것 같다. 흑돼지? 저기 불 켜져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봐서 한번. 아, 이쪽에 차선을 하나를 주고 하나는 그냥 주차를
하겠구나.
수셰프 치킨집이다. 치킨은 어딜 가도 있는 것 같아. 시골 여기 호프집.
치킨, 기름에 튀긴 거는 뭐 어떻게 튀겨도 뭐 기본으로 하잖아.
복권집인데 여기서 복권 사면은 내 지갑 갖고 왔어?
자기 거 지금 다 같이.
기본인데 여기서 하나 사야 되겠어.
복권 사러 갑니다.
최고 16층이고, 이쁘게 짓네.
어.
26년 상반기 착공. 아, 아직 안 했네. 하려고 내년 하네. 160, 아,
14평, 24, 20평, 27평.
70집이네. 아, 많진 않네. 뭐, 괜찮겠다. 여기 뭐, 역도 가깝고. 근데 여기가 관공서가 있진 않네. 여기가 저기 아니, 저기 정선 시청, 군청이 있는 데가 그쪽에 이제 중심지네.
어,
여기는 중심지는 아니고 뭐 관광지지, 관광지.
저 뭐야? 포토? 포토 스튜디오. 포토 스튜디오. 사진적이네. 자, 저기 간판도 다 이쁘게 했다. 이렇게.
어,
저기 평창 거기에도 이렇게 그때 눈 하듯이 이렇게 했는데 여기도 다
맞췄어.
이게 아마 군에서 이렇게 하게 했나 봐요. 여기 이렇게 정면에 있는 거, 큰 길가에 있는 거 다 이런 식이네 다.
비슷하게 같이 하라고.
얘만 좀 틀리네. 다 있어. 와, 3개 편의점이 다 있네.
응. 어,
CU, GS25, 세븐일레븐
한꺼번에 그냥 다 같이 있네.
다 있네. 저기 CU, 저기 세븐일레븐 저 위에 게 제일 잘 되겠다. 저 위에 게 제일 크고 깨끗하게 보이더만.
어,
조명도 훨씬 저기 환해 보이고. 근데 우리 여기서 정상이 안 보이나 산이?
안 보여. 안 보여요.
안 보여? 여기 아파트 있네. 미란채.
어,
저기 아니야 저쪽에?
어, 안 보이네.
아, 위에 안 보이나? 와, 여기 좀 크다.
어.
퍼시픽 호텔. 퍼시픽? 아니야. 메이플 무슨 호텔인데.
근데 시골집이 많이 없어. 그지?
여기는 다 조금 관광지여서 집도 다 고치고 했나봐.
응.
아니 뭐 옛날 그런 건 없지 뭐.
시골집이 하나도 없네.
많이. 그래도 민둥산이 사시사철 많이 오니까 특히 이때 많이 오긴 하지만.
응. 우와, 대추 봐.
와, 진짜
헉, 엄청난데? 이거 봐, 이거 봐. 와, 사과 같은데, 거의?
되게 잘 자랐다.
근데 아무도 안 따가는 거야?
아니 이제 주인 아저씨 따겠지. 이제 좀 더 익으면.
엄청 재밌구나.
저거 따가면 안 되지. 시골 요즘에 절도야 절도.
와, 여기 사과 봐. 여기 사과 봐.
어우. 크다 이런 거.
사과 많이, 많이 걸려 있는데?
이런 거 크다. 아니 나도 단독주택 있으면 사과나무 같은 거 심고 싶어.
와.
유실수 쓸데없는 거 말고 꼭 먹을 수 있는 거.
아,
대추나무나 사과나무, 밤은 감, 그런 거.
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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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
그런 거 먹을 수 있는 그 유실수가 낫지. 뭐 이게 뭐 벚나무 이런 거 별로. 어? 벚꽃나무 이런 거 별로.
어, 대추 주렁주렁. 이거 봐, 얘도.
와, 여기 대추가 되게,
어, 실한데? 얘네.
대추 엄청 열린다, 한 나무에.
어. 그래서 자손 많이 하라고 이렇게 대추 던져주나 봐. 태백할 때.
그치.
어, 어,
대추나무 한 그루만 심어도 야, 1년 내내 먹겠는데 저거?
어. 어, 저 엄청난데?
그 말려서, 빨갛게 해서 말려서 1년 내내 먹겠다.
어.
그래서 저거 대추차도 먹고 뭐 저거 푹 삶아서 그 먹던데 이렇게 아예 그냥.
그러니까. 아니, 그냥 먹어도 맛있잖아.
아니 그냥 먹는데 겨울 같은데 푹 삶아서 거기 꿀 넣어서 같이 이렇게
쟤는 꿀 안 넣어도 달 걸 아마.
다 넣어서 그냥 대추 차같이 하지 않고
삶는 거지.
그러면 그 대추가 푹 그냥 풀어져.
흐물흐물해지겠지.
흐물흐물해져.
그러면 이제 숟가락으로 떠먹는구나.
그런 식으로. 그렇게 해서 그 얘네 회사 고참이 산에 갈 때 꼭 그거 겨울에 가지고 온대.
음.
그렇게 해서 조금 마시해도 되고 그냥 보온병에 가져오면 그 뭐 산에 올라가면은 그거 먹으면 하나도 안 춥대.
몸 뜨뜻해지겠지.
골프존 있네 여기. 오.
그러니까. 그렇게
아직도 연탄 여기 많이 떼나 보다. 지역이 지역인 만큼 땅이 넓으니까 다 이렇게.
여기도 저기 대추 있지.
여기가 대추가 많이 하네. 이쪽이 대추가 많이 열리나 보다. 지역.
맛있나 봐.
아니 대추가 이렇게 좀 추운 지방에 잘 되나?
여기가 대추가 하면.
밑에 이렇게 따뜻한 데 말고 위에 지방이 되나 본데.
대추 하면 맛있지. 달짝지근하고.
와, 여기도 뭐 농사 지었다가 다 하고 이제
다 엎었어.
다 이쁘게 다 집을 다 했네. 이거
집 새로 졌지, 진짜.
다 지었네.
깔끔하게.
아, 뭐 먹으러 가자. 배고프다 이제. 저쪽인가? 저 기차는 왜 갖다 놨을까? 뭔가 이유가 있을까?
저거도 식당 같아.
예전에 하려고 했었나 본데.
어. 이거 호박도 있고 고구마도 있고 많네.
오,
깨도 있고. 고구마 제일 가운데는. 이거 호박 봐.
와, 무성하게 자랐다, 무성하게.
어.
오. 요즘에 그 억새 축제 때 저 기차가 저기 있나 봐. 청량리로 한 번에 가는 게 관광 기차 같이.
음.
원래는 저게 제천에 섰다가 제천에서 청량리 가야 되는데 그냥 뭐 하여튼 뭐 가는 특별 열차 같은 게 있나 봐.
음. 어디 여기저기 들리지? 아, 여기도 대추 엄청
요 기간에 대추가 이 동네 원래
크네, 씨알이도.
동네가 대추를 많이 심는 동네네.
씨알이도 엄청.
오, 호박하고 대추는 많이 한다.
잘 되니까 많이 하겠지. 어.
해보니까는 제일 좋은 게
와, 사과 저기 사과도 있어.
여기도 사과네. 아까 그 집 아니야?
대추 아니야, 아니야, 그 집 아니야. 대추랑 사과 있어, 이 집. 그 집 아니야. 아까 그 집은 비닐 뭐 이렇게 씌웠었어. 여기 씌운 거 아니잖아. 이거 봐. 여기 사랑 이거 씌워놨어.
이것도 씌워놨네.
대추.
떨어졌다, 저기 대추.
와.
대추가 거의 사과만 해.
얼마나 사과 뺨치는데?
아,
미니 사과 많았는데?
이런 집 옛날 느낌이 나네. 어? 여기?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면
여기가
근데, 여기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근데 문 닫았다.
또 만나요.
아,
철판 오징어 볶음밥 이거.
이거 아까 문 닫았어.